경쟁은 학교에서, 집에서 가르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일상의 스포츠, 게임 등등 그리고 사회생활 모든 곳에 존재하기 때문이죠. 경쟁의 장점은 누구보다 잘하고 싶은 생각에 열심히 한다는 것은 있어요. 누구를 대상으로 하면 그 사람과 같은 곳을 향해 달려가며 서로 비슷비슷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을 모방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큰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학원 영어 강사들의 경쟁은 서로 모방하고 기존의 틀에서 벗어날 생각을 전혀 할 수가 없죠. 세계적 주류에서 벗어나 한국 같은 지역적 흐름을 따라가게 되죠. 골목대장이 되는 길을 선택하게 된다는 거예요. 경쟁의 특징은 시야가 좁아진다는 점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영어 강의는 사실 동네 골목대장을 우리는 일타라고 부르고 있는 겁니다. 자, 경쟁은, 경쟁은 세상의 유일한 당신이 아닌 너도 별거 없는 누구와도 비교할 수 있는 돈으로 값을 매길 수 있는 물건이야 라고 자신을 보게 하죠. 그래서 일타가 돼서 돈이 많이 벌면 자기가 비싸다 생각하고 동네에 이백이나 또는 삼백 정도 버는 강사는 자기 스스로가 가치가 없다 생각하잖아요. 단연코 말씀드리지만 영어 일타 강사가 일억을 월에 번다면 그 정도의 가치는 없어요. 단지 이것은 여러분들이 많이 선택을 해서 많이 벌었을 뿐이지 가치는 일억 정도의 가치는 없죠. 자, 그런데 하여튼간에 중요한 포인트는 돈으로 값을 매길 수 있는 물건으로 자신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쟁에 에, 이겨 잘 먹고 잘 살면 세상의 모든 것을 이뤘다고 생각하고 살고 병원에서 생을 마감하겠죠. 살아있을 때 자신이 이룬, 업, 이룬 것이 없이 지위만 높은 사람으로 살다 간다는 거예요. 영어 일타 강사가 지금까지 어떠한 새로운 것을 발견하거나 새로운 것을 찾아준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 정도의 내용은 이미 다 나와 있는 겁니다. 단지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선호할 뿐이에요. 세계의 흐름을 이해하고 반발짝만 더 나아가면 세계 유일한 의미 있는 업적을 남길 수 있는데 동네 시냇물에 취해서 살다 가게 하는 게 경쟁입니다. 결국 자신의 동네만을 볼 수 있어요. 경쟁이라는 건 멀리 보기 힘들죠. 이러한 경쟁의 동굴의 왕국, 이러한 경쟁은 동물의 왕국 어디서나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으로 살고 살다 가고 싶으면 남들과 차별화는 필수 요소예요. 차별화는 선택이 아닙니다. 필수 요소예요. 인간이고 싶다면.
나는 그것이 아니라 동물의 왕국에서 왕이 되고 싶다라고 하면 경쟁은 필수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나는 동물로 일 등이 되고 싶다. 우리 동네 골목대장이 돼서 잘 먹고 잘 살겠다. 그러면 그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나는 인간으로서 좀 더 멀리 전 세상에 더 좋은 어떤 뭔가를 남기고 싶다라면 여러분들 남들과 비교할 필요가 없겠죠. 경쟁에서 좀 물러나 여러분만의 경쟁을 할 필요가 있어요. 물론 사회에 그것을 내놔야 되고 그것은 반드시 어, 알려야 되고 경쟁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존에 있는 것과 새로운 것은 싸우게 되어 있으니까요. 자, 경쟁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Sibling rivalry, 형제자매의 경쟁, rival. 경쟁은 바로 natural, 자연스러운 거예요. Especially, 특히 between strong-willed kids, 강한 의지를 가진 아이들 사이에선 그래요. As parents, 부모로서 one of the dangers, 그 위험한 것 중에 하나는 comparing children, 아이들을 unfavorably, 좋지 못하게 each other, 서로 비교하는 거예요. 자, 넌 이거 못했어. 이렇게 좋지 못한, 너 이거 못한 거야. 이렇게 비교하는 거죠. Since, 왜냐하면 they are always, 아이들은 항상 looking for competitive advantage, 경쟁적인 우위를 차지하고 싶거든요. 그걸 찾습니다. Issue는 문제는 is not how fast a child can run. 얼마나 빨리 아이가 달릴 수 있는가가 아니라 who crosses the finish line first. Finish line을 누가 끊는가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자신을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빨리 달릴 수 있을까가 아니라 내가 저 사람보다 이겼나만 보는 거죠. A boy does not care. 아이는 신경 쓰지 않아요. How tall he is. 그가 얼마나 클까? 얼마나 클 수 있을까? 이건 중요하지 않고 vitally. 지독히도 interest 관심 있는 건 who is tallest. 누가 가장 큰가예요. 이게 바로 경쟁의 특징이죠. 세상을 좁게 봅니다. 저 사람한테 이기면 나는 승리자가 되고 더 이상 없는 거예요. Children systematically, 자, 아이들은 systematically, 시스템적으로 measure themselves, 스스로를 측정하는데 against their peers, 그들의 동료를 비교해서 측정을 해요. Everything, 모든 것에 대해서. Skateboarding ability, 스케이트보드의 능력에서부터 who have most friend, 누가 친구를 많이 갖고 있나까지. They are especially sensitive. 그들은 특히나 민감해요. Any failure that, 어떤 실패라도 그 실패가 talked about openly, 공개적으로 within their family, their own family, 자신의 가족 안에서 공개되어 있다면 더욱 민감하죠.
자, 그래서 accordingly, 따라서 parents, 부모는 who want a little peace, 약간의 평화를 at home, 집에서 원한다면 should guard against guard competitive comment, 경쟁적인 그러한 커멘트를 하지 않도록 뭐 해야 됩니까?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That routinely, 일상적으로 favor one child over another, 어떤 아이를 이 아이보다 더 좋아하는, 편애하는 그런 경쟁적 커멘트. To violate this principle, 이 원리를 위반하는 것은 set up the even greater rivalry, 훨씬 더 심한 큰 경쟁, between 그들 사이의 경쟁을 set up하고 있는 겁니다. 라는 거예요. 자, 경쟁. 경쟁은 모든 것의 근원이고 모든 것이 다 좋다고 생각하는, 우린 그렇게 자라왔거든요. 막상 살아보니까 경쟁의 요소는 아주 나쁜 요소가 있어요. 바로 동물적입니다. 동물은 경쟁을 항상 하고 살아요. 우리 인간도 동물 아니냐? 맞아요. 근데 동물과 달라, 달라지고 싶잖아요. 인간이 동물과 같다고 해서 같이 살고 싶은가요? 여러분들은 길거리 지나가는 인간들이 모두 다 여러분들의 적이고 여러분들과 싸우고 힘으로 제압하고 그런 세상을 원하십니까? 그건 이미 벗어났잖아요. 우리가 동물 세계 벗어났어요. 인간은 문명을 만들었기 때문이거든요. 이 문명은 경쟁으로 만들어졌다는 것도 맞지만 실제로는 문명은 경쟁이 아닌 또 다른 걸 만들어졌어요. 바로 자기만의 독창성, 독창성으로 만들어진 세상이에요. 그 위에 이 독창성을 갖고 서로 물건을 만들어서 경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맨 앞에 선두주자가 없었다면 여러분들은 자동차도 비행기도 그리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 것들 다 만든 최초의 한 발짝 나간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이 바로 인간인 거예요. 가장 멋진 인간. 그 다음에 따라가는 경쟁으로 돈 버는 사람은 필요합니다. 동네 골목대장 필요하죠. 그건 필요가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요. 가르칠 필요 없어요. 보, 여러분들 마음속엔 그게 동물적 본능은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가르칠 필요가 없죠. 그걸 강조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은 할 거니까. 그럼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가르쳐야 될 것은 경쟁이 아닌 바로 나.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여러분. 그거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